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계 최전방 공격수 박민혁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요리예요. 왜 특별하냐? 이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그 당시 저의 첫 직장 시그니처 메뉴, 하루에 어마어마하게 팔린 중국 요리 같기도 하고 이탈리안 같기도 한데 이 요리의 가장 큰 핵심은 뭐다? 면입니다. 그 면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여러분들 보시면 궁금할 수밖에 없어요. 갑니다. 오늘은 좀 채소가 좀 넉넉히 들어가야 됩니다. 왜? 채수가 나와야 돼요. 채소에서 나오는 수분과 해산물, 토마토가 어우러진 토마토 짬뽕 파스타. 이건 우리 스승님 조현 명장님의 작품인데, 와 진짜 이십, 삼십 년을 앞서가셨구나. 왜냐면 이십, 삼십 년 전에 그 느낌이 지금 만들었는데도 지금 요리 같아. 그런 요리가 저는 가장 하이엔드라고 생각하거든요. 만들면서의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향채를 뽑기 위해서 대파는 큼직큼직하게 약간 육개장의 작은 버전 이렇게 대파 썰고요. 좀 마늘이 좀 많이 들어가는 게 포인트입니다. 마늘이 좀 크면 한 다섯 개, 아예 마늘 너무 자잘하네요. 열 개 넣고 그냥 다지는 게 아니에요. 국물이 깔끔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진 마늘을 쓰면 완전히 좀 다른 결과물이 나와요. 살짝 그냥 부시세요. 요거는 이제 사실 이제 살짝 제가 이제 변형한 거고, 그때는 마늘을 오일에다가 자글자글 끓여가지고 마늘 오일로 볶았어요. 마늘 오일로. 하지만 오늘은 마늘 오일로 마늘을 한 번 더 볶아서 마늘 향을 두 배. 아, 이탈리안의 페세, 치피노 이런 요리가 있어요. 약간 해산물 스튜 같은 느낌. 그게 좀 국물이 넉넉해서 면이 들어간 느낌. 그래서 뭔가 이탈리안과 우리가 먹고 있는 짬뽕의 그 중간 그 어딘가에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또 매력이 있어요. 왜? 먹다 보면 친근해. 어, 근데 짬뽕하고는 전혀 다른 맛이에요. 얘를 볶으려면 시간이 필요하니까 먼저 볶고 있으면서 채소를 손질하면 시간 낭비가 없다. 마늘 오일을 넉넉하게 붓고 중불에서 파와 마늘의 향을 한 번 더 끄집어 당겨 넣습니다. 넣어놓고, 자, 이렇게 향긋하게 볶고 있으면, 중식에서는 배추를 쓰는데 이제 아무래도 양식이다 보니까 그때 우리 스승님이 양배추를 쓰셨던 것 같아요. 저는 그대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네모지게 양파 일 인분이니까 한 사분의 일 개면 충분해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애호박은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딱 하고, 청양고추가 그냥 투박하게 숭숭숭숭숭숭숭 하나가 다 들어가야 됩니다. 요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비닐봉다리 있죠? 포장 비닐봉다리, 거기다가 딱 한 포션씩 딱 이렇게 묶어가지고 냉장고에 들어가 있었어. 요 청경채는 제일 마지막에 넣습니다. 얘는 따로. 마늘이 색깔이 은은하게 나고 대파가 숨이 죽으면 채소들을 넣으세요. 볶아주세요. 그러면 이제 채소에서 수분이 나와가지고 마늘과 대파가 더 이상 색깔이 나지 않아. 아, 이렇게 뭔가 이제 양배추가 살짝 투명해지고 있죠? 반 정도. 그러면 이제 양념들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두 개를 기억하세요. 진간장, 이 칙 소리를 들으세요. 한번 살짝 눌러붙는 듯한 느낌. 그리고 간장을 한번 먹이고 불에 간장이 살짝 쫄아들면 두반장 한 스푼. 얘로 볶아. 여기서 이제 채소가 이제 거의 다 익어간다는 느낌으로 볶아주세요. 어, 뭔가 이제 채소들이 뭔가 간장과 두반장이 볶여가지고 색깔이 살짝 입혀 들어가는 느낌이 받으면 고춧가루 두 개. 채소에서 나온 수분으로 고춧가루를 볶아가지고 향을 끌어올린다. 부드럽게 익었죠? 그러면 코인 육수 하나 넣으세요. 예, 꽃게입니다. 꽃게. 그리고 물. 토마토 소스가 들어가야 됩니다. 토마토 소스를 넣어주세요. 이게 약간 굉장히 독특한 지점이죠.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팔아가지고 뭔가 이탈리안 해산물 요리인 줄 알았더니 나중에 보니까 중식과 이탈리안의 절묘한 조화였어. 나중에 맛을 보면 깜짝 놀랄 수도 있어. 전혀 어색하지가 않아. 자, 이렇게 해서 싹 섞어버리면 토마토가 들어갔다라는 상상을 못합니다. 자, 드디어 공개합니다. 이십 년 전에 하루 일매출 천만 원을 팔게 했던 그 시그니처 파스타. 왜 면을 삶아놨을까요? 공개를 안 하려고 하다가 이제서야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개합니다. 왜 갑자기 지금 끓고 있는 옆에 뭔가가 있었을까? 이렇게 파스타를 만들어 먹는 순간 여러분들은 또 다른 미식을 즐기게 될 것이다. 파스타의 또 다른 식감. 기름을 뜨겁게 달궈주시고요. 면을 기름에 넣는다. 콩피 아닙니다. 오! 이게 아니고 여러분, 튀기기만 하시면 됩니다. 보통 그 당시 때는 튀김기에 튀겨가지고 이런 게 없었지. 에이, 조졌네 이거. 왜 이 스파게티 면을 튀겨? 미친 거 아니야? 이런 생각 가질 수도 있는데 제가 추측한 건데, 라면을 우리가 튀겨가지고 봉다리에 들어가 있는 그 느낌을 상상해보세요. 튀겼기 때문에 훨씬 더 맛있고 면의 그 탱글탱글하면서 쫄깃함이 살아있죠. 그거를 착안한 거 아니실까? 그때 그 당시 때 그 생각을 좀 했어요.
그러면 저희 또 라면 콩피 또 재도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라면 콩피? 아, 그거? 자, 우선 이렇게 해가지고 면을 튀긴다. 이렇게 면이 언제까지 튀기냐? 이 거품이 자잘하게 십분의 일 정도로 줄어야 돼. 그러면 여기로 들어간다. 아니, 왜 인기가 많았냐면 국물 요리인데 익숙해. 근데 면의 식감이 미쳤어. 딱 그게 포인트였어. 근데 딱 먹는 순간 뭐지, 토마토의 느낌도 나는데 굉장히 깔끔한 매콤한 시원한 국물에 맛있는 면이 같이 곁들여져 있으니까 안 좋아할 수가 없는 거야. 자, 거품이 사이드에 보면 자잘하게 바뀌었습니다. 아까 전에 바바바바바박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런 느낌? 그리고 면을 이제 만져보면 지네들끼리 뭉쳐있어요. 만져보면 느껴져. 되게 꼬들꼬들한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되면 면을 건져서 톡톡톡톡 기름을 가볍게 털어주고 여기로 들어간다.
지금 먹으면 여러분 어떤 느낌이냐면 보세요. 아, 아 딱딱해. 감독님 먹어봐요. 우리 그 불량품 중에 그거 알죠? 그 쫀득인가? 그 식감이에요. 그 식감.
맛있는데.
맛있지요?
면만 먹어도 맛있나?
면만 먹어도 맛있어요. 이제 그 쫀득쫀득함을 수분으로 살짝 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이렇게 면을 넣고 한번 끓이고 나서 바지락하고 새우, 이제 조개의 국물이 나와서 굉장히 감칠맛이 폭발하는 거죠. 이제 바글바글 끓이세요. 조개가 살짝 이렇게 입을 벌리기 시작하면 청경채. 청경채가 들어가니까 뭔가 약간 좀 중심 느낌이 나는 거지, 청경채 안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그 느낌 안 나요. 여기다가 청경채 대신 바질 넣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살짝 좀 아삭하면서도 색깔은 살아있게. 맛을 보세요. 물보다는 살짝 농도가 있는 정도. 와, 그때 그 맛이 나네. 근데 미원이 조금 들어가줘야 돼. 이만큼 한 꼬집. 다시 한번 미원 들어갔으니까. 아우, 한 달 전에 먹었던 술이 해장되는 느낌이네. 옛날 그 느낌이 그대로 난대요. 담겠습니다. 면을 가볍게 먼저 이렇게 딱 끌어올리세요. 왜냐면 부재료들이 많아가지고 면이 위로 치켜 올려줘야 됩니다. 조개나 이런 것들은 사이드로. 국물을 딱 떠먹는 순간 이십 년 전에 처음 요 메뉴를 먹었을 때 생각이 나가지고 옛날 생각이 났습니다. 중요한 건 뭐다? 면을 한번 끄집어 올려. 그러면 옆에 사이드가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런 느낌. 국물. 이렇게 이십 년 전에 천만 원 파스타를 완성했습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보통 파스타를 우아하게 뭔가 빙글빙글 돌려서 먹지만 이 아이는 여러분 우리 라면 먹듯이 먹어야 제맛입니다. 와, 야, 이게 어떻게 전해줘야 되는데 뭔가 리조또 밥알 하나하나리 살아있다라는 느낌 한번 느껴보신 적 있으세요? 면이 잘게 쪼개지잖아요. 그 하나하나가 이에 굉장히 기분이 좋게 탄력있게 씹혀. 아, 그 당시 때 손님들이 이렇게 먹었냐? 이렇게 안 먹었어요. 이탈리아 레스토랑에서 이걸 들고 먹었어. 아. 야, 이러니까 만족스러울 수밖에. 아니, 분명 우리 구단주분들이 따라 하실 분들도 있겠지만, 와, 이거는 요리를 잘 못하시는 분들도 드실 수 있게 밀키트로 만들어버려? 이제 여러분 쌀쌀한 날씨 왔죠? 뜨끈한 시원한 국물이 땡기는 게죠. 꼭 한번 따라 만들어 보시고요. 야, 왜 이렇게 소주가 생각이 나냐. <laughs>